보통 사람 기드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범죄하였습니다. 그 범죄함이 얼마나 지긋지긋하고 얼마나 습관적이었는지 사사기의 저자는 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고통과 오욕의 시간들을 보냅니다. 이제 다시 회복의 시기가 되어 사사를 세우십니다. 그 사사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기드온입니다. 기드온 하면 자연스럽게 300명의 용사가 따라붙습니다. 기드온은 300명이라는 적은 병력을 가지고 미디안 군대 13만 5천 명을 괴멸시킨 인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 기드온을 영웅시하여 읽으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의 용사, 민족의 영웅, 쓰임받는 인생, 이러한 수식어들이 이 기드온을 형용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기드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의 삶을 면밀히 살펴보면 사실 그는 그렇게 탁월한 인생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기드온은 보통 사람입니다. 우리는 기드온을 보통 사람으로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람의 탁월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사람이 탁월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연약한 사람을 쓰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통 사람을 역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갑니다. 기드온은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밀 타작은 넓은 공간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일반적으로 성읍 바깥에 있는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아주 공개적이고 개방된 넓은 장소에서 밀을 타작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기드온이 타작마당에 위치하지 않고 포도주 틀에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도주 틀은 포도주 제조의 특성상 밀폐되고 먼지가 들지 않는 아주 협소한 공간에 그렇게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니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한다는 것은 매우 우스꽝스럽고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모습이 연출이 되었는가? 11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그 밀타작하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려 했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추수 때만 되면 낙타떼를 몰고 와 이스라엘의 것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촌락을 구성하지 못하고 산에 토굴을 만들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당연히 타작을 할 때는 공개된 장소에서 할 수 없었고 어딘가에 숨어서 타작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보편적으로 쓰였던 장소가 포도주 틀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숨어서 타작하는 그 틈바구니 속에 그 보통 사람의 수많은 사람 그 무리 중에 기드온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몸을 한껏 웅크려야 했을 겁니다. 밖에서 소리가 날 때면 초식동물처럼 귀를 기울이고 불안했을 겁니다. 계속되는 기침을 참았어야 했고, 당연히 타작을 할 때 그 숨어서 하는 것들이 부끄럽거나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일상처럼 그렇게 살아갔을 겁니다. 그렇게 타작해봐야 실내에서 타작할 정도의 수준이니 밀이라고는 정말 적은 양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근근히 먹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짠내 나는 인생입니다. 위대한 사사, 믿음의 용사로 여기던 그 기드온의 모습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매우 남루하고 비천하고 옹색한 모습의 사사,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드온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12절처럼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말씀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이 큰 용사라고 쓰여진 단어를 히브리어로 번역해서 직역하면 이 기보르 하일이라고 합니다. 기보르라는 말은 당장 전투에 나갈 수 있는 지휘관급 전사를 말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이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야전으로 투입되는 장교를 말합니다. 하일이라는 뜻은 유일한 권력이 있는 정도의 형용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기의 이 보아스가 유력한 자라고 소개가 되어지는데 그때 바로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사라는 말을 수식해주니 아마 용맹한 정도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용맹한 전사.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인생을, 남루하고 옹색하기 그지없는 비천한 인생을 주님께서는 친히 용맹한 전사라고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이 기드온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셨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피지배 국가로 살고 있습니다. 그냥 하루 어떻게 밀을 타작해서 살아야 하는, 늘 불안해하고 늘 초식동물처럼 귀를 기울이면서 그렇게 눈치를 봐야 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장 비천하고 가장 일상적인 자리에 찾아와 하나님이 너가 큰 용사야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그 입장이라고 하면 그것이 그대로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저는 이 문장이 마치 조롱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저를 찾아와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저는 화를 냈을 것 같습니다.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자신들의 역사에 근거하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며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큰 용사가 될 수 없다고, 지휘관으로 야전에 투입될 만한, 그 전투를 지금 당장 치를 수 있을 만한 어떠한 교양적인 수준도 어떠한 물리적인 수준도 될 수 없음을 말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15절의 반응, 하나님이 찾아오셨는데 거절하고 있는 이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쉽게 믿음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드온의 반응은 지극히 현실적이었고 매우 합리적인 그러한 반응입니다. 기드온은 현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미디안에 지배받고 있는 조국 이스라엘, 전투력도 없고 훈련도 받지 못한 나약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기드온의 반응은 현실을 너무나도 잘 이해한 반응입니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반응이 하나님, 저는 아닙니다. 저는 작은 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반응입니다. 기드온은 자신의 상황을 근거해서 세상이 바라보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자신이 얼마나 현실적으로 힘이 없고 약한 존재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세상은 사람을 바라볼 때 자격과 조건이라는 프레임으로 바라봅니다. 얼마나 좋은 배경에서 태어났는가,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살아갔는가, 그가 얼마나 탁월한 교육을 받아왔는가, 좋은 학교를 나왔는가, 그가 얼마나 버젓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가. 이와 같은 자격과 조건에 따라서 훌륭하고 좋은 사람을 구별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구비되어지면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되어지고, 이러한 자격과 조건에서 멀어지면 그 사람은 가치가 없는 사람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자격과 조건이 되어지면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 자격과 조건에서 멀어지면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바라보는 시각과 정체성도 그 정도에 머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근거는 그러한 자격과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근거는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프레임에 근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근거는 기드온이 말하는 작은 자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 12절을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읽었습니다. 하지만 원문에는 순서가 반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는 그 선언 이후에 큰 용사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근거가 되어서 큰 용사, 너가 그 큰 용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것만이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하나님의 근거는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근거는 기드온이 처한 상황과 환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이 어떠한 사람인지는 하나님 입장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창조주가 되시고 구원주가 되시는 그 주님께서 세상을 역사하시고 미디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미디안을 처리하겠다, 이제는 미디안을 너의 손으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동일한 약속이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주어집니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살아가야 했던, 마치 미디안의 지배를 받았던 이스라엘이 그렇게 살아갔던 것처럼 로마의 압제 속에서 1세기를 살아갔던 신약의 성도들에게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복음서 전면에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 예수님의 속성을 다른 것으로 말씀하지 않고 함께 계시도다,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읽어봤을 초대교회 성도들과 1세기 성도들은 함께 계시도다 하는 그 주님의 말씀만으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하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기드온에게 함께 하셨고 1세기 성도들에게 함께 하셨던 주님이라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능력의 근거는 사람의 탁월함이 아닙니다. 사람의 자격과 조건이 구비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것만이 성도의 힘이 되어집니다. 이야기 하나라고 제가 좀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교역자로 섬길 수 있었던 교회는 삼일교회 정도의 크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나 규모가 있었고 많은 신학생들이 가고자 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저는 전혀 능력과 실력이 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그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옹색하고 남루한 모습으로 교회에 딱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진행하는데 자꾸만 옆에 있는 다른 교역자들이 보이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설교를 너무 잘합니다. 이 전도사님은 어떻게 이 나이에 이렇게 설교를 잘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설교를 너무 탁월하게 잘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보면 찬양 인도를 너무 감동 있게, 너무 은혜 있게 잘하시는 겁니다. 어떤 분은 행정을 잘합니다. 컴퓨터를 다루고 문서를 작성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이런 곳에 은사를 주셨구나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누군가는 사람을 잘 위로합니다. 이렇게 보면 한 사람 한 사람 다 탁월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옆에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만 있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저를 바라보는 겁니다. 누군가는 뭘 잘하고 누군가는 뭘 잘하고, 그리고 거울을 대면하는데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너는 잘하는 게 뭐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고 제가 남들과 비교해서 보는데 정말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여전히 옹색하고 여전히 남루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자격지심이 제 마음속에 쌓여져 갈 때쯤에 제가 저의 멘토가 된 저희 어머니께 이 고민들을 토로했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 저 사람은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는데 저는 하나도 잘하는 게 없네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참 위로가 됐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설교 잘하는 전도사님을 부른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잘하는 전도사님을 부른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잘 위로하고 행정을 잘하는 그 사람을 그 교회로 부른 그 하나님께서 너도 필요해서 부르셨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탁월하게 잘하는 사람들이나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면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필요하여 불러주셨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위대한 사사 기드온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대 가운데 평범한 소시민 보통 사람 기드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기드온의 탁월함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흠 많은 인생을 탁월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함께하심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서 이렇게 자신을 묘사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정말로 자신의 약함 자체를 자랑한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자신은 비록 약하고 자신은 비록 옹색하고 남루하고 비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자랑한다라는 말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자격으로 보면 우리는 어쩌면 쓰임받을 수 없는 인생처럼 보일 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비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실 때 절대 그러한 자격과 조건, 절대 그런 여건과 상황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닌 당신께서 하나님 되심을 밝히시면서 그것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근거하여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오늘 겪게 되는 여러분들의 실패에 너무 주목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자격과 조건으로 우리를 그렇게 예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의 주요 우리를 의롭게 하신 이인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겠다 말씀하실 때 그렇게 주님의 손에 이끌리어서, 우리는 비록 비천한 도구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이끌리어서 그렇게 사용되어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소망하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부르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시고 경험하시고 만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겁쟁이에 불과했던 기드온, 그냥 보통 사람이었던 기드온을 하나님은 역사를 이뤄가시는 데 사용하십니다. 기드온을 사용하셨다면, 또 1세기 성도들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함께 하셨다면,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주님 아니시겠습니까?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을 부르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어주심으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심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실력으로 이 자리에 나올 수 없었던 것처럼 주님, 그 구원과 복음의 문제가